자, 제가 좀 아까 설경구, 유중식의 아들 유부남이라고 그랬어요. 근데 이게 슬픈 이름이라 제가 잠깐 설명하고 넘어가야 될 것 같아요. 먼저 유부남부터 아들부터 하면 유부남, 우리가 흔히 말하는 정말 부인이 있는 남자예요. 왜 그러냐면 이 설경구가 아들에게 정말 부인 하나 만들어주는 게 소원이에요. 뭐 꼭 결혼해라 결혼해라가 아니라 이제 성욕은 있는데 이 아들이 혼자서 해결을 못하니까 아버지가 언제까지 해줄 수 없으니까 부인을 만들고 싶었죠. 나중에 이제 유중식이 후회를 하죠. 그때 내가 차라리 그냥 평생 내가 해줄 걸 왜 부인을 만들어주려 했을까? 이런 애틋한 이름을 가진 부남이가 죽게 된 데에는 구명의 아들 잘못만 사실 있는 게 아니잖아요. 그 엄마 집에 올 때까지, 주차장 올 때까지는 살아 있었는데 엄마가 살아있는 거 봐놓고 냅둬가지고 사망하잖아요. 이 엄마, 내가 뭐 칼을 썼어, 차를 썼어, 아무것도 안 했어. 이럴 문제 아닌 것 같아요. 어떤 죄를 받겠죠?
예, 뭐 CCTV를 보면 갑자기 트렁크에서 이 사람이 예, 넘어집니다.
그렇죠.
그러면서 엉덩방아를 찢는 그런 모습이 나오는데요. 사실 이 어머니 자체가 직접적으로 죽인 건 아닙니다.
그렇죠.
하지만 구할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아무런 행위도 취하지 않아서 결국에는 목숨을 잃게 됐거든요.
네.
이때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될 게 부작위에 의한 살인죄, 뭐 이런, 예, 좀 어려울 수도 있는데 아무것도 하지 않아서 결국 사람이 죽었다면 이 행위를 어떻게 처벌을 할 것이냐에 관한 문제인데요.
네. 네. 음. 음.
직접적으로 살인 행위가 없었더라도 그런 의무가 발생한 상황에서 구하지 않아서 결국 사망에 이르렀다면 그 행위에 대한 책임을 묻기 위한 그 얘기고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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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부작위에 의한 살인죄는 세월호 이준석 선장한테 적용이 됐는데요. 사실 선장이라는 거는 그 예전에 말씀드렸다시피 그 배에 탄 선원들에 대한 생사여탈권이라고 표현을 할 수도 있는데요.
그쵸.
그런 막강한 권력을 가지고 있고, 그리고 배에 탄 승객들을 구조해야 될 의무가 있거든요. 근데 이준석 선장 아시다시피 그렇죠.
음.
그냥 특별히 알리지도 않고 뭐 안전합니다 정도 얘기를 한 뒤에 혼자 도망을 쳤죠.
음.
그래서 이제 법원에서 판단을 했습니다. 탈출을 실제로 돕지 않았다면 이것은 직접적으로 물에 빠뜨린 것과 유사하게 볼 수가 있다. 그래서 부작위에 의한 살인죄로 처벌을 했습니다.
음. 부작위한 살인. 또 오늘 또 이런 새로운 공부할 때 보람을 느낍니다.